커피 한 잔을 마시는 순간 삶의 소소한 기쁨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. 뜨거운 커피의 향기는 복잡한 세상 속에서도 한순간의 평화를 선물합니다. 인생은 때론 쓰고 때론 달콤함을 안겨주며 우리는 그 모든 맛을 받아들이며 성장해갑니다. 한 모금의 커피처럼 순간을 음미하며 살아가는 것이 중요합니다. 커피가 우리에게 주는 작은 쉼표는 삶의 긴 문장에서 놓치지 말아야 할 귀중한 순간입니다. 인생의 쓰디쓴 고통 속에서도 따뜻한 커피는 우리를 위로하며 새로운 희망을 줍니다. 매일 아침마다 커피와 함께 희망찬 시작을 다짐하고 인생의 모든 진한 맛을 즐길 수 있는 용기를 가져보시길 바랍니다. 커피를 마실 때마다 잠시 멈춰 인생의 진정한 의미를 떠올려 보세요. 인생은 커피처럼 다양한 맛을 가진 여정입니다. 그 모든 순간을 긍정의 마음으로 맞이하며 커피와 함께 우리 인생의 여행을 즐겨보세요.